크면 클수록 좋다는 말이 딱 적합한 가전제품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누구나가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삼성전자 팔십오 인치 TV 추천하는 시간 가져볼까 하는데요. 다양한 TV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QLED TV 두 가지 추천할까 합니다. QLED TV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케이큐 팔십오 큐 칠십 에이에프엑스케이알 그리고 케이큐 팔십오 큐 엠비 팔십오 에이에프엑스케이알 두 가지 티비에 대한 성능과 스펙 정리할까 하니 천천히 둘러보시고 좋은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두 가지 티비의 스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 삼성전자 QLED 포케이 케이큐 팔십오 큐 칠십 에이에프엑스케이알입니다. 거실의 중심이 될 새로운 티비를 찾고 있다면 삼성전자 QLED 포케이 제품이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단순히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기능면에서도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는 티비라고 평가하는 제품이죠. 삼십 평대의 넓은 거실에 딱 맞는 사이즈로 집에서 영화나 스포츠 경기를 볼 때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뛰어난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QLED 포케이 UHD 해상도와 HDR 십 지원으로 색상부터 세부 묘사까지 화질이 아주 선명하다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죠. 화면 속 세계가 현실처럼 느껴질 정도이니 화면 퀄리티에 대한 불만을 가질 이유는 전혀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삼성이라는 브랜드의 장점이라고 해야 할까요? 설치 서비스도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상당히 많은데요. 그런 만큼 설치에 대한 걱정 역시 딱히 가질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나름대로 가성비도 꽤 좋은 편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데요. 크기와 화질 그리고 기능을 고려했을 때 적당한 가격대로 판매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큰 투자 없이도 고급스러운 홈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구축할 수 있다는 것이죠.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더욱 좋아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몇 가지 스펙들이 있는데요. HDMI 이 점 일, VRR 변동 주사율, ALLM 자동 저지연 모드 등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을 갖추고 있는 만큼 게임을 할 때 지연 없이 부드럽고 생생한 화질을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엑스박스 클라우드와 지포스나우 지원으로 다양한 게임을 쉽게 접할 수 있다는 장점도 지니고 있죠. 이렇게 많은 장점을 가진 삼성전자 QLED 사케이 케이큐 팔십오 큐 칠십 에이에프엑스케이알 TV. 거실을 새롭게 꾸미고 싶거나 가족들과 함께 더 큰 화면으로 영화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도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는 삼성전자의 팔십오 인치 티비라고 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추천 제품 삼성전자 포케이 UHD 네오 QLED TV 케이큐 팔십오 큐 엠비 팔십오 에이에프엑스케이알입니다. 앞에서 추천한 TV 대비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장만할 수 있는 삼성전자 포케이 UHD Neo QLED 티비입니다. 여러분의 거실을 화려한 영화관으로 확실하게 변신시킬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택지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미니LED 기술을 적용한 네오 큐엘이디로 일반 큐엘이디와 비교해볼 때 가성비와 화질 모두에서 한 수위라고 평가합니다.
팔십오 인치의 거대한 화면은 거실 한 면을 가득 채우며 그야말로 영화관에 온 듯한 느낌을 경험할 수 있죠. 심지어 기본주사율 백이십 헤르츠와 네오퀀텀 포케이 프로세서 덕분에 더욱 생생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역시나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HDMI 이 점 일, ALLM, FreeSync는 물론이고 엑스박스 클라우드와 지포스나우까지 지원하는 만큼 끊김없이 쾌적한 gaming 환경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게임 모드가 있어서 게임할 때 최적의 설정으로 자동 전환되는 편의성도 제공하죠. 음질 또한 탁월하다고 평가하는데요. 이 점 이 점 이 채널 스피커와 육십 와트의 출력으로 화려한 화질만큼이나 귀를 즐겁게 해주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에이치디알 십와 HLG 지원으로 더욱 선명하고 생생한 색감을 즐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스마트 기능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넷플릭스, 유튜브, 미러링, 음성인식, 삼성TV플러스 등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지원하는 만큼 TV 앞에서의 시간이 더욱 풍부하고 즐거워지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타이젠 오에스의 탑재로 사용성도 매우 뛰어나죠. 결론적으로 삼성전자 포케이 UHD 네오 QLED 티비는 가격 대비 성능, 화질, 게임 특화 기능, 스마트 기능 등 모든 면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라 판단합니다. 참고로 스탠드형으로 구매하면 벽걸이형보다 가격면에서 이득이라는 점도 알아두시면 될 듯 하네요. 오늘은 삼성전자 팔십오 인치 TV 추천해드렸습니다. 좋은 결정하시는데 오늘 전한 정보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